기본적인 운동 안내사항. 안녕하세요. 무릎 건강을 위해 좋은 운동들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스트레칭 및 가동범위 운동은 10초씩 천천히 해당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며 시행해주세요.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가동 범위가 늘어나야 통증이 호전되므로 소홀히 하지 마시고 꼭 시행해주세요. 유산소 운동은 하루에 30분씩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을 해주세요. 운동 시간은 일주일 동안 3시간 이상 운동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운동은 한 번 시작 시 최소 10분 이상, 일주일에 3회 이상 해주세요. 체중 감량은 무릎 통증 완화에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이므로 식단 조절과 함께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병행해주세요. 근력 운동은 각 운동당 8에서 12회 반복, 2에서 3세트 이상 반복해주시고 일주일에 최소 2일 이상 시행해주세요. 맨몸 운동으로 시작하여 밴드나 모래주머니 등을 이용하여 운동 강도를 높여주세요. 땀이 나고 목표로 하는 근육에 자극이 갈 정도로 반복해 주어야 합니다. 수술한 환자분, 무릎에 관절염이나 연골판 손상 등이 있는 분은 본인의 허용 가동 범위 및 체중 부하 여부를 꼭 의료진에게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해주세요. 보조기 착용 및 목발 교육 영상. MCL 보조기. MCL 보조기입니다. MCL 보조기는 내측 측부인대, 외측 측부 인대의 손상으로 내반, 외반 불안정성이 있는 환자 혹은 연골판 봉합술을 시행받은 환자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보조기의 앞면과 옆면 모습이고 보조기의 양쪽 측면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펴는 각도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옆면에서 다이얼을 자세하게 보면 flexion, extension이 있는데요. Flexion은 무릎을 굴곡시키는 각도, 익스텐션은 무릎을 신전시키는 각도를 의미합니다. 다이얼의 버튼을 조절하여 무릎의 굴곡 및 신전 각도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옆면의 다이얼에서 뚜껑을 원의 중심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누르면서 분리해줍니다. 다이얼 기본 각도 세팅은 신전 0도, 굴곡 120도이며 이후 다이얼의 버튼을 빼서 원하는 각도에 맞추어 넣어주면 원하는 각도로 굴곡 및 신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은 신전 0도, 굴곡 120도에서 신전 0도, 굴곡 60도로 조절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반대편도 동일하게 조절해줍니다. 다이얼을 조절한 뒤 보조기를 감싸고 있는 벨크로를 모두 풀어준 뒤 무릎에 착용합니다. 무릎에 착용할 때에는 슬개골이 보조기 중간에 위치하도록 맞추어야 하며 이후 풀었던 벨크로를 다시 채워줍니다. 착용 완료하였고 신전 0도, 굴곡 60도로 각도를 제한한 모습입니다. 이제 이 보조기를 사용하면 무릎은 60도 이상 굴곡되지 않게 됩니다. ACL 보조기. ACL 보조기입니다. 전방십자인대 재건술 이후 착용하는 보조기입니다. 보조기 앞면과 뒷면의 모습이며 양쪽에 다이얼이 있습니다. 좌측은 L, 우측은 R 스티커가 붙어 있으며 스티커가 붙어 있는 쪽이 바깥쪽입니다. 보조기 양쪽에 있는 두 개의 다이얼의 위쪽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르고 원하는 각도로 이동시켜 굴곡 및 신전 각도를 제한합니다. 보조기의 벨크로는 위쪽에 3개, 아래쪽에 1개가 있으며 모두 풀어준 뒤 다리에 착용합니다. 다리에 착용할 때에는 무릎의 양측에 동그란 모양을 맞추고 영상에 보이는 홈이 슬개골의 중간보다 1cm 정도 위쪽에 오도록 보조기 위치를 조정합니다. 풀었던 벨크로를 다시 채운 뒤 착용 완료한 모습이며 이후 신전 0도, 굴곡 60도로 제한된 모습입니다. 목발 보행 교육. 목발을 사용하기 전 우선 자신의 키에 맞추어 목발의 높이를 조절합니다. 위쪽은 손잡이이며 측면에 나사를 돌려 손잡이의 높이를 조절합니다. 손잡이의 높이는 목발을 잡았을 때 팔이 너무 펴지지 않은 상태로 10도 정도 굽힌 상태로 목발을 잡을 수 있는 상태가 적절합니다. 목발의 길이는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조절해 주어야 하며 똑바로 서서 목발을 잡았을 때 겨드랑이와 목발 사이에 손가락 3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 높이가 적절합니다. 이후 목발 보행 시 1. 환측의 발은 발끝만 땅에 닿고 체중은 싣지 않도록 합니다. 2. 양쪽 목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3. 이후 환측 발을 나갔던 목발보다 조금 뒤쪽까지 가져오며 이때 환측 발에는 체중을 싣지 않고 발끝만 땅에 닿도록 합니다. 4. 이후 양측 팔로 체중을 지지하면서 건측 발을 목발선까지 가져옵니다. 이때 건측 발 또한 목발보다 조금 뒤쪽까지 가져와야 하며 목발보다 너무 앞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발목 펌프 운동. 준비한 수건을 둥글게 말아 발목 아래를 받치며 무릎을 편 상태로 앉아주세요. 손은 편하게 바닥을 짚어주세요. 발등을 몸쪽 방향으로 천천히 최대한 당겨 10초간 유지한 후 발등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슬개골 가동술. 힘을 뺀 상태에서 무릎을 편안히 놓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상하 좌우로 슬개골을 천천히 움직입니다. 한 방향당 5초 정도 움직임을 지속해줍니다. 뻐근함을 느낄 정도로 해주면 좋습니다. 수술 후 통증 완화, 수술 후 무릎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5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아리 스트레칭. 바퀴가 없는 튼튼한 의자를 준비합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양발을 살짝만 벌려 자연스럽게 서주세요. 운동하려는 다리를 뒤쪽으로 적당히 뻗어 일자를 유지해주세요. 발목이나 무릎이 돌아가지 않게 유의하며 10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가 주세요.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다리 뒤가 당기거나 아킬레스건에 통증이 있을 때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햄스트링 스트레칭. 앉아서 허벅지 스트레칭. 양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쭉 피며 똑바로 앉아주세요. 길게 접은 수건을 이용하여 운동하려는 다리의 발 뒤꿈치를 감싸주며 양손은 수건을 잡고 몸쪽으로 당기며 상체를 천천히 숙여줍니다.
10초간 유지한 후 상체를 천천히 세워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허벅지 뒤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무릎 뒤가 당기거나 엉덩이 부위 통증이 있을 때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누워서 뒤 허벅지 스트레칭. 바르게 누운 자세가 되도록 해주세요. 양쪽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환측 다리를 양손으로 잡아당겨주세요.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며 허벅지 뒤쪽 근육이 늘어난 느낌이 들 때까지 무릎을 천천히 펴주세요. 무릎과 허벅지 뒤쪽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다리를 살짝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올라간 다리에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조심하며 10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허벅지 뒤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무릎 뒤가 당기거나 엉덩이 부위 통증이 있을 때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아서 다리 펴기. 준비한 수건을 둥글게 말아 발목 아래를 받치며 무릎을 편 상태로 앉아주세요. 손은 편안하게 바닥을 짚어주고 허벅지에 힘을 주어 무릎을 아래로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펴주세요. 양손으로 허벅지를 눌러 무릎이 완전히 펴지도록 도와주면 좋습니다. 근육이 당긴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적당한 힘으로 5초간 유지한 후 힘을 빼주세요. 통증이 느껴진다면 힘을 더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동작을 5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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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서 발목 당겨 다리 들기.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발끝을 머리 방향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양손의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무릎을 쭉 편 상태로 다리를 살짝만 들어 올려주세요. 올라간 다리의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유의하며 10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힘이 좀 더 붙는다면 모래주머니를 이용하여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의자에 앉아서 다리 펴기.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와 허리를 의자에 빈틈없이 붙여 안정적으로 앉아주세요. 양손으로 의자를 잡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펴주고 펴진 상태로 10초간 유지합니다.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완전히 펴지 않아도 됩니다. 폈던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세요. 힘이 좀 더 붙는다면 모래주머니나 밴드를 이용하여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밴드는 색깔마다 늘어나는 힘이 다르니 확인해 보시고 선택하세요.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누워서 무릎 버티기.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천천히 직각으로 세워주세요. 이때 반대쪽 다리가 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직각으로 세운 다리의 허벅지를 양손으로 힘을 주어 밀어내며 10초간 버텨주세요. 이 동작을 10초간 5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